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행운아분들 잘 지내셨나요? 요즘 날씨가 아주 부쩍 추워졌는데요. 날씨가 춥다고 어, 웅크리지 마시고 마음만큼은 따끈따끈 하시기를 바랄게요. 벌써 이월인데요. 자, 연초에 행운의 씨앗을 마구마구 뿌려놔야지 연말에 황금 열매를 거둘 수 있다는 거 다 아시죠? 그래서 지금부터 어, 나비쌤과 함께 과연 행운의 씨앗을 어디에다가 뿌려야 할지 조목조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월달 소띠분들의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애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연애운은요. 자, 어, 두 마리의, 예, 아주 그냥, 어, 새가 하늘을 행복하게 쌍을 이뤄서 날아가는 모습입니다. 자, 소띠분들 이월에요. 어, 어, 여행을 가는 그런 모습도 되고요. 좀 사이가 삐그덕 했어요 하시는 분들 이월에 다시 화합하는 그런 운이 들어왔습니다. 썸 타시는 분들 용기 내세요. 그리고 다정하게 요렇게, 예, 원하는 곳을 향해서 다 날아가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운은 지금, 어, 우리 소띠분에게 아주, 어, 애정운이 아주 그냥 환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요럴 때 용기를 더 내셔야 됩니다. 자존심 중요하지 않아요. 예, 지금 내 마음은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계속 망설이다가, 어, 이 운을 놓치게 되면 후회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외로워서 몸서리 치셨다 그러면 드디어, 어, 운의 기회가 왔으니까요. 확실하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직장에서의 모습을 보니까요. 자, 우리 소띠분들 직장에서요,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 리더가 되는 모습이에요. 리더이거나 어떤 지도층에 계시는 분들은, 어, 더 성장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승진하는 기회가 주어질 수도 있고요. 또 내가 많은 사람들을 끌고 가는 이 리더에 있으신 분들은 실력을 인정받게 되고 내 몸값은 더 올라가고, 어, 유명세가, 세를 얻을 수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성분들이라면 훨씬 더 유리한 모습이 있으니까요. 지금 승진이 될까? 내가 더, 어, 사람들에게 알려질까? 어, 이런 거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 자, 소띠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유명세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요. 나의 어떤 가치를 알아봐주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 모습입니다. 자, 회사 내에서도요, 내, 내 어떤 능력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모습이니까요. 요 기회에 승진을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승진할 수 있는 운이 들었으니까요. 자, 요거를 어떻게 대처해서 내가 승진을 거머쥘 수 있는지 요거 조금 더 고심해서, 어, 행동으로 옮기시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자, 사업운을 보니까요. 자, 지금 사업은 아, 뭔지 모르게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가 의도한 거대로 뭔가 되지 않아 고민하면서 아, 마음은 지금 먹구름이 껴 있는데요. 자, 지금 음, 내가 생각했던 그 방향, 나는 이렇게 밀고 밀어붙이고 있는 일이 있다 그러면 잠깐 여기서는 멈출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나는 이게 될 거라는 생각이 있지만 지금 반응이나 지금 상황에서는요, 앞이 조금 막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계속 밀어붙이기보다는 좀 방법을 달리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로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막힌 상태는 운에서는 이게 아닐 수 있다라고 자꾸만 어떤, 어, 어, 사인을 보내고 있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앞으로 추진한다고 될 게 아니라 잠시 멈춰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다. 그런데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다 싶은 그런 생각이 분명히 떠오를 겁니다. 이럴 때, 아, 이거 계속 해오던 건데 이거, 어, 어떡하지? 고민하지 마시고요. 과감한 변화를 가져보세요. 지금 상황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속 해왔더니까 그냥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가게 되면 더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과감한 변화를 이월에는 가져보시고요. 잠깐, 어, 멈춰서 내가 지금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본다 그러면 기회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 기회를 우리는 자꾸만 뭔가를 하려, 그냥 했던 거 그냥 밀어붙이려고 하는 이 마음만 딱 내려놓으면 분명히 명쾌한 기회가 주어질 수 있으니까요. 자, 이월에 예, 소띠분들 이거 이렇다 저렇다 고민이 된, 될 때는 잠깐 내가 하고 있던 이 습관적인 일을 멈추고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분명히 더 좋은 아이디어와 더 명쾌할 수 있는 답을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급하지 않게 약간 멈춰서 지금 상황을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금전운을 보니까요. 자, 이월에는요, 자꾸만 돈이 나갈 일이 생겨요. 어, 나 이거 원치 않은데 안 쓸 수도 없는 이런 상황이라서요. 돈이 들어오면 자꾸만 나가고 들어오면 나가고, 또 이럴 때 충동적으로 이렇게 구매해야 되는 상황도 생긴다고 합니다. 자, 충동 구매 조심하셔야 되고요. 충동적으로 하는 어떤 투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돈이 모이지 않고 자꾸만 어, 밖으로 음, 나가는, 그래서 구름 흩어지듯이 어, 월급 받았는데 받자마자 공중분해된 것 같은 이런 느낌에 우울할 수도 있으니까요. 요럴 때는요, 충동적으로 하는 이런 구매를 조심하시면 훨씬 더 재정적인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럴 때는요, 조금 사람들에게 이런 어떤 흩어지는 운에는요, 우리가 먼저 이렇게 사람들에게 베푸는 행위를 하잖아요. 그럼 요게 순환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나갔던 돈이 다시 다른 걸로 들어오고 요런 순환으로 바꿔보시는 게 아주 필요합니다. 우리가 운을 본다는 건요, 어, 이 운의 흐름에 내가 대처할 수 있는 지혜를 발휘하기 위해서 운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전적으로 아, 돈이 안 모여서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요, 내가 지금 계획적으로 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이거 어, 내가 꼭 해야 될지 말지 요걸 생각해 보시고요. 또 해야 된다 그러면 또 어차피 운은 나갈 운이 있어서요, 예상치 못하게 자꾸만 일이 생깁니다. 요럴 때 그냥 과감하게 아, 이거 배울 때 내가 돈 써야지, 이거 어, 어차피 해야 될 거 이거 해야지 하고 좀 지혜로운 선택으로 어떤 소비를 하시면 오히려 뭔가 아, 내가 얻는 것도 생기니까요. 무계획적으로 충동적으로 어, 금전관리하지 마시고 계획적으로 하시길 바랄게요. 자, 대인관계에서의 운을 보니까요. 아, 어딜 가나 톡톡 튀고요. 또 많은 사람들과의 어떤 교류가 활발해집니다. 이월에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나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요, 가서 적극적으로 내 모습을 자꾸만 보여주세요. 우리 피알이라 그러잖아요. 나를 드러내고 알리는 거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세요 하니까 또 어, 어떤 분들은 아, 구설이 무서워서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있는데요. 자, 이 구설도 어, 인기가 없으면요, 어, 구설도 없습니다. 내가 내 어떤 가치를 오히려 이럴 때는요, 드러내고요. 구설이 생겼을 때는요, 아, 그 또한 내가 어, 나를 좀 되돌아보는 이런 시간을 가지시면 됩니다.
구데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 이런 운이 들었을 때는 나에 대한 걸 아낌없이 좀 펼치시고요. 그러다가 구설이 또 생길 수도 있다는 거 그냥 받아들이시면서 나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또 우리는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겁니다. 자, 구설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냥 내, 나라는 사람을 한번 마음껏 펼쳐보시면, 드러내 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소띠분들의 조언을 보니까요. 자, 뭔가 새롭게, 예, 시작하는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 뭔가 새로운 변화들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자, 이 변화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조금 흐름에 내 스스로가 뭔가 새로운 변화, 저기 생활의 패턴도 좀 바꾸고요. 아, 나 좀, 음, 이월에는, 아, 뭔가 내가 배우고 싶은 것도 있었고, 또 어디 여행 가고 싶었던 어떤 일도 있었다 그러면 과감하게 해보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걸 너무 민기적거리다가는요, 어, 아무것도 못할 수 있으니까요. 마음은 이것도 해야 돼, 저것도 해야 돼 하는데, 어, 왠지 이월에는 마음과 다르게 몸이 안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주어집니다. 괜히 있다가 미루게 되고, 나도 모르게 자꾸만, 아, 그렇게 하면 좋지만 자신이 없어 하고, 아, 뭔가 이렇게 딱 치고 나아가야 되는데요. 이, 이 나아가는 힘이 조금 작을, 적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기회를 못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이거다 싶으면 일단은 몸으로 먼저 움직여서 한번 실천을 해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하면 할수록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보여지게 되니까요. 소띠분들 이월에 한번 계획한 대로, 어, 행동으로 옮겨보시면 아주 좋을 겁니다. 자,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요. 자, 수호신도요. 너무, 어, 너무 두들기는 거, 자, 시작도 못하면요. 어, 그 다음에 어떤 결과를 못 얻게 되는 겁니다. 일단은요, 이것저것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시작을 해보고, 우리는 항상 뭐든지 시작했는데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접을 수 있는 이런 용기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 했다가 아, 후회하면 어떡하지? 너무 그거 생각하느라고 나중에 했는데 어, 실패해서 어, 손실 보면 어떡하지? 이거 너무 생각하느라고 시작을 못하는 모습일 수 있다. 그런데요, 어, 뭐든지 과정입니다.
이 실패도 성공을 위한 어떤 디딤돌이 될 수 있으니까요. 수호신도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너무 고민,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어, 꿈틀꿈틀 움직이다 보면 길이 확 열린다고 하니까요. 어, 신중한 거 좋지만 우유부단하게 되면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황금 열매를 못 볼 수 있으니까요. 자, 이월에 좀 많은 부분에서 예, 좀 이렇게 씨앗을 뿌려보시고요. 과감하게 예, 조금 나를 드러내는 그런 행동을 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요, 어, 구설 때문에 못 나가는, 어, 이거 좋지 않아요. 일단은 음, 나의 존재감을 드러내시고 내가 진짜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지, 그리고 어떤 곳에서 어떤 빛으로 살고 싶은지 스스로가 조금 고민하면서 행동으로 옮기신다 그러면 수호신은 적극적으로 도와준다고 합니다. 완벽하기보다는 일단은 부족한 듯 해도 하다 보면 완벽하게 만들어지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과감한 시도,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행운의 컬러는요, 샤방샤방한 분홍색입니다. 자, 분홍색으로 기분 전환하고 분홍색의 에너지를 받아서 지금 어, 생각하고 있는 거, 또 너무 골똘하게 고민하고 있는 이 일, 일단은 과감하게 시도를 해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소띠분들 이월 달에도 화이팅 하세요.